스마트암치료 류영석입니다. 가끔 환자분들도 아주 기발한 아이디어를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유방암 이 기인데 방사선은 뭔가 겁나고 하이프 나이프로 치료가 가능하겠는가, 시술이 가능하겠는가, 뭐 이런 질문을 합니다. 뭐 의사들도 상당히 좀 한 번쯤은 생각을 하겠죠. 실제로 이 암 치료 기술이 우리 환우분들, 환자 입장에서 만족하지 못해서 그렇지 치료 성적이 아주 뛰어나고 암에 대한 특효 치료가 없기 때문에 뛰어나고 나지 못해서 또 암을 우리 의학이 완전히 정복하지 못해서 그렇지만 이 의학적인 기술이 굉장히 많이 발달을 했습니다. 이 하이프 나이프는 이거는 결국 초음파를 이용을 합니다. 아, 지금 컴퓨터 기술이 워낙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런 어, 시술들을 합니다. 이거는 이제 감마 나이프라는 겁니다. 아, 뇌에 이렇게 암이 이렇게 있으면 이걸 그냥 쪼이면 어, 뇌 전체가 암이 상할 정도로 어, 방사선을 쪼이면 다른 뇌가 손상을 받기 때문에 다른 정상 부위의 손상 정도를 줄이기 위해서 이 컴퓨터를 이제 이용을 합니다. 컴퓨터를 이용해서 상당히 이 여러 작은 양의 방사선을 삥 돌아가면서 한쪽으로 쏘게 되면 이 빛이 모이는 바로 이 중심점에는 에너지가 집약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바깥쪽은 방사선 양이 적어지고 암 부위에, 환부에만 에너지가 모아져서 암의 선택성을 높인 그런 이 기술들이, 이걸 이제 감마나이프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감마나이프 방사선 수술인데, 이거는 완전히 컴퓨터 기술이 없으면 불가능하지만 컴퓨터 기술로 이런 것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의사들이 또 생각합니다. 자, 방사선 말고 다른 에너지를 할 수 없을까? 그래서 한 것이 초음파 에너지입니다. 초음파를 똑같은 방법으로 분산해서 쏘게 되면 바로, 어, 집중되는 부위에 에너지가 아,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가 아, 뜨거워져서, 어, 익어서 타서, 어, 없어지는 것이 그게 또 하이푸입니다. 방사선 이용한 거는 감마나이프, 초음파를 이용한 거는 하이프 나이프. 그래서 이 하이프 나이프가 아, 상당히 이 암 치료에 요즘, 어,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만은, 문제는 뭐고 하면 과연 이 하이푸가 중심에는 괜찮지만 그 주변 부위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임상, 어, 데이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 임상 데이터죠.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아직은 임상적인 데이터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또 다른 하나는 실제 암, 유방암 이 기 정도가 되면 수술을 해도, 어, 암, 유방을 전체적으로 다 드러내는 게 아니라 그 일부만 드러내기 때문에, 에, 몸에 미치는 영향이 하이푸보다 수술이 더 적습니다. 그 다음 수술할 때, 에, 주위에 임파선에, 감시 임파선의, 에, 전이 여부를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에, 하이푸보다는 이 기 같으면 수술을 하는 쪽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